이랩갱.
예.
오, 오, 이거 샌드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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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샌드위치.
이거 성공! 이거 성공할 분위기인데요?
네.
위치가 딱
자, 다이러스.
자, 레드 묻었고, 리신은
네.
아, 이거 죽었어요.
이 렙이에요. 잡았네요.
아, 이거 그냥 퍼블이죠.
깔끔하게 잡네요. 소환사 주문 다 뺐습니다. 카서스의 소환사 주문. 이러면 카...
에스엠이 굉장히 어, 어려운 경기를 하고 있다라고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 상황에서.
지금 리신이 어...
리근이, 예.
예. 말씀하시죠.
이거는 로밍
네.
자, 이거 한번 먹겠다는 거죠?
다이브 킬을 노리겠다는 거죠?
잡았죠.
네, 자, 이 킬.
완벽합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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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라, 라, 어,
딱콩 맞으면 아,
어, 이거.
아,
아,
아, 진원공이면.
지금 아,
진원공 잭스가 죽겠네요.
잡혀요. 네.
어, 더블
더블
더블 kill!
kill. 어, bottom에서.
킬, 아, bottom에서, bottom에서 싸우고, 싸우고 있었거든요?
Double kill! 네.
아, 궁 타이밍에
아,
홀드까지 삼 대 역전!
맞춰서.
네. 아, 이거는 카서스가
어, 그래도
어, 예.
그래, 그렇죠.
득을 많이 보네요.
이런 이런 카드를 준비해 와야죠.
네.
네.
아, 생각보다, 예.
야, 티에스엠 이거 좋은 모습인데, 이건요.
생각보다 데미지를,
화들짝 놀랐어요, 이거.
예. 사실 지금 되게 이제 bottom 라인은 만약에 싸움이 안 일어났으면 핑와 싸움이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부시만 이제 어느 정도 소라가 장악을 하고 있으면 애니에 대한 대처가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그건 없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뭐 중간에 실수가 나오긴 했습니다만.
점화가 돌아왔죠. 이번에 한 번 더 노리는 거 조심해야 합니다. 궁극기와 점화가 같이 왔을 때요.
네, 미드, 아,
아, 아, 솔킬.
예, 아, 예.
페이커.
이게 바로 페이커의 움직임, 솔킬이 나오네요.
네.
네.
자, 앨리스가 오는데 사람만 가면 되죠, 이제. 아, 리신이 땅을
예, 낚고 있죠?
그런데요,
일로 와, 일로 와.
아, 낚고
낚였어요!
네.
있죠? 와라 와라
아, 커, 커더, 커더 잘.
줄타기.
이랬는데
네. 네.
네.
아, 아쉽게 킬 안 나오네.
잘은 못했습니다만, 아무튼 뭐 시원하게 때려줬고요. 어, 카서스까지 왔네요.
또 맞으니까 죽었네요, 결국 진홍국 때문에.
다시 볼까요?
킬도 조금씩 먹었고요.
아, 말려 있었어요.
오 초
아, 너무 가까이
아, 예.
아,
있었네요.
예, 좀 앞포지션에 있었네요.
예. 네.
자, 크레센도도 한계가 있었습니다.
저 위치는 예, 좀 많이 위험한 위치였던 것 같은데.
코르키가 진짜 지금 네. 한타를 열었는데 프리 딜 할 수 있는 않는데 잘 싸웠네요.
네.
삼위일체가 나온 잭스였었기 때문에 순간적인 데미지 딜링이 굉장히 잘 들어갔죠.
네.
그래서 뭐 언뜻 보기에는 먼저 죽나 싶었지만 오.
어, 탈진 없죠, 네.
네, 어,
오,
어,
쫓아가서 일단 집으로 가
들어가나요?
그래서요.
이거죠? 오! 달려듭니다.
아,
체력 더블 맞고 죽었어요.
아, 예.
아, 저기 또 아슬아슬하게 또 사네요.
네.
예, 잘 살았네요. 뭐 카서스 입장에서는.
와, 날카롭게 정말 끝까지 들어갔습니다.
어, 지금 앨리스가 오히려 역으로 위험하죠.
다시
에이치피가.
네.
앨리스!
탈진 없는데,
어, 진홍국 있어서, 진홍국 있어서 위험해요.
어, 진원공!
아,
진홍국 있어서 위험해요.
여러분, 킬, 킬 기록하지 않으면!
아, 진홍국 너무 낚이면 안 돼요. 너무 낚이면, 너무 낚이면 안 돼요.
네, 아, 체력 다 빠, 체력 다 빠졌어요! 이거는 아, 진원공은 아직,
아, 아,
둘 다 안 죽, 둘 다 안
진원공!
아, 더블 킬
죽을 것
진원공,
설마, 설마, 설마.
같은데요?
지금 들어왔죠, 들어왔죠, 들어왔죠!
아, 리신이 잡혔네요.
아, 뱅긴 죽었어요.
아, 그나마 다행이네요. 더블 킬 안 나왔고요. 주문 포식자가 리븐은 있었기 때문에.
음. 사실 좀 근데,
어, 저거 지금 먹고 있는 블루 먹는 거 좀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타워는,
제드.
구도가 좀 무서운 거긴 한데, 어쨌든 파고들다가 죽을 만한 여지는 충분히 있고, 그거를 이제 보조해줄 역할을 하는 게 아마 애니일 거거든요.
어, 미드 드는데요?
자, 애니스 겁니다. 전면 크레센도!
카서스가 먼저 녹고 시작하고, 어, 일단 걸렸어요.
네. 전면 크레센도 잘 들어갔어요.
네.
자, 코르키 합류 좋고요.
야,
근데 이거는 그냥
아, 예, 이거는, 네.
여기서 제대로 녹이는데요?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예. 좀 녹입니다.
화력은 어마어마해요.
녹여요. 예.
자, 잭스가 왔고요.
지롱공 아직
Double
네.
없고요.
kill과 double kill.
예.
임팩트 제대로 들어갔죠.
예, 오늘 어 이거 또
자, 여기서
이것도 트위, 예, 트위치는 순식간에, 오!
잡히겠. 네.
오.
야, 이거 움직임 좋았네요.
저 궁, 어, 무차별
어?
자, 이것도, 이것도
어?
난사하고 있는데요,
위험해요.
추가kill?
지금요.
이것도 위험해요.
추가kill?
트위치에 무차별 난사.
어? 어?
어,
어?
어, 더블 킬.
오?
이거 계속해서 전투하면 불리할 수도 있습니다. 카서스 십 초 뒤에 살아나면은
네, 체력이 너무 많이 빠졌어요.
네.
궁극기.
네, 트위치는 풀피! 앨리스가 잠깐 빠져야죠.
네.
오. 아, 근데 이거는 뭐 잡을 거 같고, 한 대, 한, 한
어 이거 시간 끌다가
아, 여기다 막타, 네.
방, 한 방, 예, 한 방이라서.
다행히 이건 앨리스 Q 스킬이 적중이 안 됐으면 Q 스킬 적중됐으면 지금 킬 나왔을 상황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원래 그, 예, 일단 이거 보죠. 티에스엠이 되게 잘해주고 있었던 거 보여요?
먼저 딱 걸었어요.
자, 카서스 위치가 좀 좋아요.
네.
드래곤을,
네, 이거 함부로
위치 선정이 좋아요.
네, 드래곤을 가져갔고,
근데 이거 카서스 mana가 없어서 싸우려면 카서스 그냥 들어가서 죽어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승산이 없다 이거죠.
네. 어 이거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애매모호하게
네. 이거 자, 몰아붙여야죠.
네, 어디까지?
지금 몰아붙여야죠. 숲속 몰아붙여야죠.
어디까지?
잭스가 들어갔고요.
네.
몰아붙여야죠.
나와요,
아 애니 삭제 못했어요.
잡아야죠. 몰아서 잡았어요.
애니 삭제 안 됐어요.
자, 코르키가 잘 싸우고 있어요.
네.
코르키가
자, 제드가 일단 리븐을 잡아줬고요.
mana 없어요.
피글렛이, 피글렛이, 아, 트위치, 트위치
카서스 mana 없어요. 카서스가 mana가 없어요.
아
잡았습니다.
아,
트위치 잡았어요.
잡아냈어요.
야, 피글렛 선수가 그 와중에, 예, 미사일로 한 번 딱 맞춘 것 때문에 점화 튀게 죽었거든요.
네.
야.
지금 완벽한 기회를 잡았죠. 애니가 스턴이 빠지니까 그 기회를 안 놓쳤고 카서스가 mana 없으니까 일부러 안 잡았습니다.
는 제드가 이곳에 묶여있는데 사실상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네, 이, 이런 식으로 계속 타워를 내주면서 버티는 거거든요. 이거는 상대가 안 되죠?
이거 잭스 그냥 때려잡,
어, 예, 이거는 상대 안 때려도
네.
아니 이거 제드를
가지고 놀죠.
도망갈 수 있나요?
때려잡죠.
레지날드가,
예, 잭스가
쫓아가는
아, 이거는
못 이깁니다.
까지. 네.
도망죠.
예, 제드가 못 이깁니다.
예. 예.
네, 그러면서 바로 여기서
절대로.
그렇죠.
이건 진짜 도,
예.
가장 좋은 보너스, 바론!
예.
bottom에서 솔로 킬을 따이면서 시선이 그쪽, 그쪽으로 집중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바로 이거 프리 바론이거든요.
그렇죠. 사장님 솔킬 당했다. 그쪽 봐야 될 거 아닙니까?
네.
여기서 구멍 뚫기 시작합니다.
저러면은 잭스 진짜 죽었다 깨어나다 못 이겨. 그러니까 제드가 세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 유리하게 끌고 나갈 수 있는 운영적인 측면이 좋고 한 번 이득을 봤을 때는 또 다른 이득을 보기 때문에 상대보다 잘 커요.
오. 네.
예, 그랬을 경우에는 제, 잭스도 이기겠죠.
네. 혼자 억제기까지, 혼자
퍽퍽퍽 나오죠.
네.
억제기까지.
예.
이거는 결국 이제 레지날드의 제드가 진짜 성장하지 못하면서 만들어진 그림입니다. 이 티에스엠은 이제 엘씨에스 내내 카서스 선호 경향을 많이 보여줬었고, 밴도 엄청나게 많이 당했었어요. 카서스 오리아나, 그리고 뭐 top이든 미드든 간에 계속 카서스를 좀 기용하는 모습이 보였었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아마 에스케이가 제드를 보고 리븐을 뽑은 그런 느낌이 있긴 했으나,
일체 모란검에 가시갑옷까지 걸쳤기 때문에 진짜 지옥의 아이템을 지금 들고 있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아, 달려드는데요.
어, 이거는 오히려 던지는 것 같은데요.
달려들었다가 녹아졌죠.
네.
제드.
잭스가 없어도 이 싸움 어느 정도 되고 잭스가 내려오고 있어요.
네. 아, 네. 프리딜 좋고요, 코르키.
잭스.
그렇죠. 사 대 오로 싸웠는데도 지금 이 반반 싸움이 나왔고요.
네. 잭스가 진짜 빨리 나왔을 때나 좀 뭔가 문제가 되는 템이었지. 뭐 이미, 예, 이미 지금 티원 선수들은 다 잘 컸기 때문에 잭스 퍽퍽퍽 열 방이면은 그냥 깨지겠는데요.
자, 정면 뚫고 있나요? 네.
억제 이거 싸우고.
타워 억제기 두 개 깹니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방이 깨지네요.
네.
답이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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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전에 그
에스케이는 완승 분위기로 가고 있고요.
예.
네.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요까지만 깨고 빠져주면 딱 맞죠?
<laughs> 확실히, 네.
그냥 몇 대만 때리면은.
하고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사실상 팔 강 진출 거의 뭐 확정인 것 같다라는 말이 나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네.
야, 앞점멸로 리븐이 과감하게 들어가면서 이니시 걸었고요.
파고들죠?
네.
코르키, 앞발키리, 제드
바이러스 잡아냈고, 네.
아.
녹였어요. 변수가 없어요.
자, 지롱고, 어,
지금 데미지가 뭐
안 죽을 것 같은데
잭스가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무도 안
예.
아프긴
죽습니다.
템이 잘 나와서 예, 딜이 많이 안 박혀요.
한데, 네. 그렇습니다.
저는 억제기 깨고, 자, 상대는 둘이 죽었죠.
잭스 무적이에요, 무적.
네.
파랑팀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자, 카서스 제드가 없는데 쌍둥이 타워를 모르 막죠.
네. 애니는 뭐 미드 애니가 아니기 때문에
잡히나요? 예.
네.
약하고요.
트위치 죽고요. 그냥 시원하게 한번 때리네요.
경기 여기서 끝내겠다라는 거죠.
네, 리스크가 있더라 때립니다.
끝내겠다는 의지가 지금 보입니다. 앞발키리.
네. 소나, 소나 피할 수 있어,
앞발키리.
아, 맞지?
소나.
예, 에이스 트리플 킬
아, 에이스 triple kill!
트리플 킬 피글렛.
코르키.
네. 앞장서는 잭스, 뒤에서 쓸어담는 피글렛. 코르키 경기가 마무리되네요. 이십이 대 십사로 끝납니다.
네.
지지!